안녕하십니까, 왕짜중고차 영진입니다. 누군가에게는 꼰대 아저씨 같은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일본이란 나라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싫어해요. 친절한 사람들을 싫어하는 게 아니라 극우 세력들, 정치인들이 너무너무 싫습니다. 과거에 우리나라한테 잘못한 것도 많은데 반성은커녕 아직도 독도가 자기네 땅이라고 빡빡 우기고 있는 극우 세력들과 정치인들이 너무너무 싫습니다. 한 번은 친구랑 밥을 먹고 있는데 뉴스에서 아직도 독도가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고 있다는 정치 세력들이 또 뉴스에 나온 거예요. 저는 원래는 온화한 사람인데 급 흥분했습니다. 친구가, 아니 배웠다는 친구가 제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 너는 한국 사람이니까 독도가 우리나라 땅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제삼자 입장에서는 걔네 땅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야, 뭐 말도 안 되는 미친 삼자, 제삼자. 야, 예를 들어서 내가 일본 놈이야. 내가 일본 놈이고 네가 한국 사람이야, 한국 사람. 내가 일본 놈인 내가 갑자기 팍 때렸어. 그러면 너 제삼자 입장 생각할 수 있냐? 응? 삼자 입장에서 생각해봐. 내가 한국 사람이고 독도가 지네 땅이라고 우기고 있는데 삼자 입장에서 생각할 수가 있냐? 응? 야, 이 나쁜 자식아! 그렇게 물론 그들의 도덕성, 친절함 배울 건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가지고 온 중고차는 일본 자동차 회사에서 만든 인피니티, 인피니티, 인피니티 회사에서 만든 큐 삼십을 가지고 왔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분명히 꼰대 아저씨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들의 선진 기술, 특히 자동차 기술은 전 세계적으로 알아줍니다. 그 자동차 선진 기술은 배울 건 배워야죠. 배울 건 배우고 아닌 건 아니고. 그래서 왕자 중고차에서 가지고 온 인피니티 큐 삼십입니다. 여러분들 가져가셔서 돈 들어갈 일이 없으니까. <laughs> 아니, 배울 건 배워야죠. 배울 건 배우고 좋은 건 좋은 거고 아닌 건 아닌 거고. 한번 보시죠.
Let's go. Yo. I'm like an addict, do I gotta have it. I ain't even playing, got a really bad habit. If it moves, gotta grab it, fuse like a magnet. Lose, won't have it till I'm doomed in a casket. I ain't playing, got a weird mind. If you work eight hours, I'ma work nine. If the shit tastes sour, you should taste mine. I'ma stay in power for a long time. Get up, nah, I ain't a quitter. Toss me the ball, I'm a really big hitter. Big picture, I'm a straight killer. Rising the song to the highest bidder. Got juice, got gas, I'ma move fast. New shoes, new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 중고차는 인피니티사의 큐 삼십입니다. 큐 삼십. 큐 삼십은 등급이 총 네 가지가 있어요. 물론 중간중간 한정판이나 이벤트성으로 나온 등급들도 있는데 그런 걸 제외하고 크게 네 가지 등급이 있습니다.
제일 밑에 등급인 퓨어, 그 다음에 프리미엄, 그 다음에 에센셜, 최상위 버전인 Exclusive가 있는데 최하위 등급인 퓨어 등급은 버튼식 스마트키가 없어서 구분하기가 가장 쉽고, Exclusive 등급은 surround view가 있습니다. Surround view가 있어서 Exclusive 등급은 구분하기가 쉽습니다. 참고로 surround view, around view 요새 가장 인기가 있는 옵션이잖아요. 그 around view 옵션을 자동차에 가장 먼저 결합한 전 세계 자동차 회사 중에서 가장 먼저 자동차, 자동차에 넣은 자동차 회사는 인피니티입니다. 기술은, 기술은 인정, 하지만 독도는 안 인정. 그렇다면 프리미엄 등급과 에센셜 등급 차이점이 뭘까요? 사실 정확한 정보를 드리려고 아침부터 많이 알아봤는데 도저히 모르겠어요. 어떤 게 차이점이 있을까? 어떤 분들은 paddle shift가 있다, 차이가 있다. 어떤 분들은 보스 사운드 차이가 있다 하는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차는 보스 사운드, paddle shift 전부 다 있거든요. 그럼에도 정확한 정보가 아니라서 여러분들께 그냥 프리미엄 등급이라고 알려드릴게요. 왜냐하면 에센셜 등급이라고 알려드렸는데 프리미엄 등급이라고 나오면 여러분들 원망하실 거 아니에요. 프리미엄 등급이라고 알려드렸는데 나중에 에센셜 등급이라고 결과가 나오면 여러분들은 이득이죠. 이 차의 가격과 모든 상담은 프리미엄 등급이라고 해드릴 거니까 나중에 에센셜 등급이라고 결론이 나면 여러분들은 이득인 겁니다. 아무튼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Q 삼십 자세하게 실내를 한번 보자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이 중고차는 수입 중고차입니다. 인피니티 Q30 이 점 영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에센셜 등급일 수도 있지만, 아, 여러분 혹시라도 에센셜 등급과 프리미엄 등급의 정확한 차이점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고 저를 좀 알려주세요. 아무튼 어쨌든 간에 프리미엄 등급이라 소개를 하겠습니다. 프리미엄 등급, 현재 주행거리가 구만 칠천팔백 킬로미터 운행 중인, 용도 이력도 없다고 검사받은 성능검사소에서 철판과 골격 아무 곳에도 교체된 부위가 없다고 검사받은 깨끗한, 일본 차를 타시는 분들 성향이 그런가? 대부분 중고차 딜러 제 경험상 일본 차가 중고차 들어왔을 때에는 대부분 좀 깨끗하게 잘 관리된 차량들이 많더라고요. 그것도 기술인가? 아무튼 누구나 오셔서 차 보시면 바로 계약을 하실 것 같은 깨끗한 관리가 잘 된, 좋아요. 차가 제가 타고 싶어요. <laughs> 저 일본 싫어하는데. 아무튼 그런 인피니티 Q30입니다. 그렇다면 가격은? 가격이 제일 중요하니까 이 차 인피니티 Q30 이천십팔 년형 구만 칠천팔백 킬로미터 운행 중인 이 점 영 프리미엄 이 차의 가격은? 가격은 저 차는요 지금 저희가 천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천사백구십만 원. 어차피 천오백 넘게 계약될 거 천사백구십이라고 마음 편하게 알려드립니다. 천사백구십 이 금액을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안 사셔요. <laughs> 천오백 넘게 계약됩니다. 평균 중고차 시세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계시라고 알려드리는 거니까 저 차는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정말 저는 일본에 대해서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지만 자, 자동차만큼은 인정! 좋아요. 깨끗하고 저 차는 또 되게 깨끗하네요, 이상하게. 아무튼 신차가가 지금 삼천팔백, 사천만 원 됩니다. 그 차량을 천사백구십만 원에 구입을 하실 수 있는 기회이고 중고차 시세를 알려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셔도 됩니다. 신차가 대비 굉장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어요. 깨끗하고 가져가셔서 돈 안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추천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시세를 잘 아시고, 어, 중고차를 구입할 때 딴 데서 심하게 비싸게 사는 그런 불상사, 불이익이 없었으면 하는 마음에 정확한 정보를 드리는 거니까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해드릴 거니까 저한테 반드시 오셔서 차를 사달라는 얘기 안 할 테니까 구독을 해 놓으셨다가 정보 도움 받으셨으면 합니다. 진심이에요. 앞으로 많은 응원, 시청 부탁드리고요. 계속 더 열심히 일하는 <laughs> 왕짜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갑자기 왜 눈물이 날 것 같지? 이게 바로 그 감정이입인가? 제 진심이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다시 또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또는 당연히 우리 땅인데 굳이 역사적 자료가 필요합니까?